여러분은 어느 별에서 사시나요? 저는 경상남도 진주시라는 진주별에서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주별 부동산 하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내하여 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지수면에 위치하는 주택으로 다양한 수목과 야생화 그리고 유실수가 가득한 매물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로 진행합니다. 곧바로 현장을 바로 보시면서 부동산 상세 설명을 이어나간 다음 이곳의 지리적인 입지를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안내 받으시기 전에 진주별 부동산 TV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오늘 안내하여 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지수면 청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 상단에 위치하는 이곳은 옛 조상님들께서 사용하셨던 건축물 외에 더 이상의 건축물은 없으며 독립적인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동산 정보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지 정보입니다. 토지 경계는 드론 영상이 없어 전체를 한 번에 확인하시기는 어렵습니다. 토지의 정확한 경계는 현장에 오시는 분에 한해 함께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토지가 토지 경계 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2636제곱미터, 약 797평입니다. 토지는 5개의 필지, 3개의 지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목별 세부 면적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지목대지 한 필지 357제곱미터 108평, 지목답 3필지 2157제곱미터 652평, 지목전 한 필지 122제곱미터 37평입니다. 토지의 형상은 전체 부정형, 고저는 완경사입니다. 토지의 전체 모양은 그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용도지역 안내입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보전관리지역에서 건축행위가 가능할 경우 건폐율 20% 이하, 용적률 60% 이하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축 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가축 사육 제한 구역으로 모든 축종 제한 지역입니다. 문화재보호법에 의하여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입니다. 이곳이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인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가옥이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어 이곳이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이 된 것 같습니다. 토지는 너비 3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주택 대문 앞 시멘트 포장된 부분은 매물에 포함된 토지입니다. 매물 주위는 전체적으로 산으로 에워싸여 있습니다. 토지 동쪽에는 소류지가 있으며 서쪽에는 너비 3m 도로가, 남쪽에는 토지에서 약 100여 미터 거리에 마을이 있습니다. 100여 미터 거리에 있는 마을은 작은 마을은 아니며 종가와 고가가 절비한 마을입니다. 돌담이 아름다운 마을이기도 합니다. 지리적인 입지는 영상 후반부에서 조금 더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토지는 전체적으로 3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로와 접하면서 주택이 앉혀진 부분이 가장 높고 토지 동쪽 소류지와 접하고 있는 부분이 가장 낮으며 주택과 소류지와 접한 토지 사이에 작은 단 토지가 하나 더 있는데 그 부분에 작은 물레방아가 있습니다. 토지에는 주택과 창고, 차고지, 정자 등이 있으며 다양한 유실수와 수목 등이 있습니다. 영상에서 잘 보시면 정원수로 손색이 없는 수목과 아는 사람들만 안다는 수목이 있습니다. 이곳에 식재되어 있는 나무 중에 운용매화, 홍도화가 있습니다. 홍도화는 꽃 복숭아를 말합니다. 그리고 수양벚꽃도 있고 또 블루베리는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유실수와 수목이 가득한 토지에는 아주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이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연못 바로 앞에 정자를 놓아 여유를 더하고 있습니다.
차고지와 창고는 집주인분께서 직접 지으셨다고 하십니다. 생활하시면서 필요해서 지은 건데 새로운 주인분은 이곳을 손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토지가 넓은데 차를 주차할 공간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주인분께서는 주차를 집 앞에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주택 외부 출입문 앞 시멘트로 포장된 부분이 매물에 포함되는 토지이므로 그곳에 주차를 합니다. 주차는 한 대 정도 가능해 보이며 주차할 공간이 더 필요할 경우 토지 북서 방향 쪽에 출입문이 하나 더 있어 그곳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그곳은 차량 주차가 약 2대 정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차량 주차는 3대 정도 가능합니다. 주택 외부 출입문부터 주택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외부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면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잔디 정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건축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지상 2층으로 연면적 71.9제곱미터 21평이며 건축 면적은 55.6제곱미터 16.8평입니다. 층별 면적을 보실게요. 1층 면적 50.28제곱미터 약 15평, 2층 면적 21.62제곱미터 약 6.5평입니다. 구조는 일반 목구조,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이며 건축물의 높이는 7.7m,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1년 6월 30일입니다. 건축물의 방향은 주 거실창 기준 동향입니다. 그 밖에 건축물 시설 안내입니다. 물은 지하수이며 하수처리 시설 형식은 부패 탱크 방법, 용량은 5인용입니다. 난방은 화목 보일러와 거실 내 벽난로 그리고 아궁이가 있는데요. 주 난방은 화목 보일러입니다. 주택 외부에 태양광이 있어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택 실내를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영상 화면과 안내가 맞지 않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택 실내는 두 개의 공간으로 나누겠습니다. 먼저 본채입니다. 본채는 지상 2층입니다. 본채에는 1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주방, 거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 본채 2층에는 방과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 주방을 지나 다용도실을 거쳐 문을 열면 큰 공간이 나옵니다. 약 20여 평이 되는 공간에는 방 하나와 욕실이 하나 있고 북쪽 방향으로 조금 더 나가보면 방이 하나 있는데 이 방은 황토 아궁이 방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지상 2층 주택 연면적이 71.9제곱미터 21평인데 대장에 등록된 연면적보다 건축물이 더 넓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정을 주인분께 여쭈어 보았더니 이 주택은 현재의 주인분께서 지은 건축물은 아니라고 합니다. 지금의 주인분보다 앞서 이 집을 실제로 지으신 분은 따로 계신데 집을 지으신 분께서 사정상 거주할 수가 없어 그 과정에서 지금의 주인분께서 인수를 하시게 되었고 당시에도 본채 건물 외에 약 20여 평의 건축물이 있었고 20여 평의 건축물은 건축대장에 등재되지 않은 건축물이었고 그대로 인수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본채와 본채 외의 건축물을 구분하자면 지상 2층 주택에서 다용도실까지는 본채 건물이고 다용도실 다음 건축물은 본채 외의 건축물입니다. 본채와 본채 외의 건축물 전체 황토 아궁이방을 포함하여 방 4개, 욕실 3개입니다. 황토 아궁이 방을 뺀 나머지 방 2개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주일은 2021년 11월 30일 이후 협의 입주 가능합니다. 매매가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4억 원입니다. 지리적인 입지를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경상남도 진주시 지수면 청원리입니다. 진주시 지수면 하면 기업가 정신이 깃드는 곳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그룹 중에서 삼성, LG, GS, LS, 효성그룹이 대표적인데요. 모두가 진주시 지수면과 연관된 그룹입니다. 그 관련된 이야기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을 통하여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현 매물에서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IC는 지수 IC로 차량 약 10여 분 거리입니다. 지수 면사무소 소재지 차량 약 7분 거리이며 지수 면사무소 소재지에 우체국, 농협, 농협 하나로마트, 파출소 등이 있으며 초등학교는 지수초등학교, 중학교는 지수중학교, 차량 각각 12분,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 매물 위치에서 진주시청까지는 차량 약 30여 분 거리입니다. 이곳은 마을 상단에 위치하는 곳으로 마을에서는 약 100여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마을에서 이곳으로 오시는 길은 너비 5m에서 3m로 도로의 너비는 구간마다 다릅니다. 현 매물에서 북동 방향으로 문화재로 지정된 구가옥이 있으며 현 매물 위로 구가옥 외에 더 이상의 주택은 없습니다. 현 매물 남쪽 방향을 제외한 동, 서, 북 삼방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아침이면 소나무 향 그리고 새소리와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경상남도 진주시 지수면 청원리에 위치하는 주택매매 안내하여 드렸습니다. 이곳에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방문일 1, 2일 전 진주별 부동산으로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하며 주인분께서는 예약 없는 방문을 원하시지는 않으십니다. 부족한 설명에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주별 부동산이었습니다.